지난 오십 년간 원자력 기술 자립을 통해 국가 경제 발전과 과학기술 입국에 이바지해온 한국원자력연구원. 한국 표준형 원전 개발과 다목적 연구용 원자로 하나로 자체 설계 건설, 중수로 및 경수로 핵연료 국산화, 방사성 동위원소를 이용한 신약 개발 등 한국원자력연구원의 발걸음은 국가 원자력 산업 발전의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우리나라 전체 전력 생산의 사십 퍼센트를 담당하며 경제성장의 버팀목이 되어온 원자력. 한국원자력연구원은 원자력 기술 개발을 통한 에너지의 안정적 확보와 경제 발전, 국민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풍부한 에너지와 깨끗한 환경, 건강한 삶, 원자력이 이 땅이 모두의 희망이 되는 그날을 위해 한국원자력연구원이 뛰고 있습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은 보다 안전하고 보다 경제적이며 폐기물의 양을 획기적으로 줄일 수 있는 차세대 원자로를 개발하고 있습니다. 사용한 핵연료를 여러 번 재활용해서 우라늄 자원을 육십 배 이상 오래 쓸 수 있는 꿈의 원자로 소듐 냉각 고속로, 차세대 무한 청정에너지원 수소를 값싸게 대량으로 생산해 다가올 수소 경제 시대를 이끌어갈 초고온 가스로, 전기도 생산하고 바닷물을 민물로 바꿔 물 걱정과 에너지 부족을 동시에 해결할 일체형 원자로 스마트까지. 한국원자력연구원은 미래를 밝힐 원자력 기술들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전 세계 모든 연구용 원자로에서 사용할 수 있는 고밀도 핵연료 제조 기술 개발, 전량 수입에 의존해온 기존의 핵연료 피복관보다 성능과 안전성이 크게 향상된 하나 피복관 개발에 이어 기존 원자로보다 이십 퍼센트 출력 증강이 가능하고 사용 후 핵연료의 발생량을 줄일 수 있는 신개념의 이중냉각 핵연료 개발 등 한국원자력연구원은 세계 최고 수준의 기술력을 바탕으로 원자력 발전의 경제성과 안전성을 획기적으로 높여 국민 모두가 풍부한 에너지를 마음껏 누릴 수 있는 날을 준비해 가고 있습니다. 가뭄과 홍수, 해일 같은 끔찍한 기상이변은 화석연료가 내뿜는 온실가스가 주범입니다. 전 세계가 에너지 자원의 고갈과 지구온난화로 대체 에너지에 목말라 하고 있는 지금, 온실가스를 거의 배출하지 않는 원자력은 인류를 위기에서 구할 대안으로 새롭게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은 사용 후 핵연료의 부피와 열을 획기적으로 줄이고 그 안에 남아있는 유효한 물질을 미래형 원자로의 연료로 공급할 수 있는 pyro processing 기술과 경수로에서 사용한 핵연료를 중수로에서 다시 사용할 수 있는 듀픽 핵연료 기술, 고준위 방사성 폐기물을 우리 환경에 맞고 안전하게 처분하는 한국형 처분 기술까지 사용 후 핵연료를 에너지원으로 재활용하고 폐기물의 양을 최소화하여 안전하게 처분하는 기술을 하나씩 완성해가고 있습니다. 또한 원자력 발전소에서 실제 일어날 수 있는 각종 사고를 미리 모의해 볼 수 있는 종합실험장치 아틀라스를 자체 건설하여 운영하고 있으며, 사람이 들어가기 힘든 원전 내부 시설을 점검 보수할 수 있는 원격 로봇, 작은 공간에서 높은 에너지를 내고 의료용 안정 동위 원소를 생산하는 레이저 광학 연구, 인공태양으로 불리는 핵융합 구현을 위한 가열장치와 첨단 재료 개발 등 한국원자력연구원은 원자력의 안전성을 높이고 깨끗한 환경을 지키기 위한 연구 개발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생활 속에 항상 함께하는 원자력. 병을 치료하고 좀 더 품질 좋은 농작물을 생산해 오랫동안 보관하고 오염된 땅과 공기, 물을 깨끗하게 만드는 것도 원자력의 몫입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은 세계 최고 성능의 연구용 원자로 하나로를 이용하여 원자력 발전소의 핵심 설비인 원자로, 핵연료 등의 성능을 평가하고 암 치료용 동위원소와 고성능 반도체 재료를 생산하고 항공기, 교량 등의 미세 결함을 탐지하는 기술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나아가 국내 학계와 산업계의 많은 과학자, 연구자들이 중성자 빔을 이용한 물질 연구와 신소재 개발에 하나로를 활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한국원자력연구원은 이천육 년 정읍에 방사선과학연구소를 설립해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고 새로운 국가 성장 동력을 창출하기 위한 첨단 방사선 융합기술을 집중 육성하고 있습니다. 벼나 콩 등 농작물과 난, 무궁화, 국화 등 화훼류 신품종 개발을 위한 방사선 돌연변이 육종 연구와 인공관절, 아토피 치료용 겔 등 방사선 의료기술 개발, 한국형 우주식품, 전투식량 등 특수목적 식품 개발과 오폐수와 토양, 대기오염 정화기술 개발 등 방사선 융합기술을 통해 밝은 내일로 향한 길을 열어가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한국원자력연구원은 미래 불확실한 에너지 수급에 능동적으로 대처하기 위한 원자력 정책 연구와 세계 원자력 대학 여름학교를 아시아 최초로 개최하는 등 창조적 핵심 인재 양성을 위한 인적자원 개발에도 심혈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또한 차세대 원자력 기술 개발을 위한 젠포 국제공동연구에 주도적으로 참여하고 있으며 국가 핵투명성 확보를 위해 국제원자력기구 아이에이이에이와 긴밀하게 협력하는 한편 축적된 원자력 기술을 수출하기 위한 국제협력 활동을 활발하게 전개하고 있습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의 지난 오십 년은 경제성장의 원동력이자 국가 발전의 밑거름이었습니다. 앞으로 오십 년, 한국원자력연구원은 환경을 살리고 후손에게 보다 풍요로운 미래를 물려주려는 우리 모두의 희망을 현실로 이뤄내고자 합니다. 풍부한 에너지, 깨끗한 환경, 건강한 삶을 실현하기 위한 한국원자력연구원의 힘찬 날개짓은 오늘도 계속되고 있습니다.